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장민호 팬카페이고 장민호에 대한 모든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길에 가는 시민들의 말에 따라 그들은 오늘 정오 즈음에 몹시 당황한 교통사고를 목격했다고 했다. 그리고 사고의 주인공은 그 어느 누구도 아닌 바로 트롯 가수 장민호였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장민호가 차 안에 앉고 길거리에서 가다가 갑자기 골목길에서 길 잃은 강아지 한 마리가 불쑥 뛰어나가서 장민호의 기사가 그 강아지를 피하기 위해 차를 급히 꺾어야 했다. 하지만 그 후에 한 트럭이 아주 빠르게 장민호 쪽으로 가고 있었다. 모두가 그 트럭이 장민호의 차와 충돌할 줄 알았는데 다행히 트럭의 운전사가 급브레이크를 밟았다. 다들 깜짝 놀랐다. 그 후 장민호가 차에서 내리는 것을 보고 모두들 사고로 죽을 뻔한 스타에 당황했다. 장민호는 제때에 브레이크를 걸어준 트럭 운전사에게 감사하고 강아지가 다치지 않았는지 살펴본다. 그는 들개라는 것을 확정한 후 애완동물 샵에 태워다 주기로 했다. 길에 있었던 분들이 장민호의 행동에 감동을 받았다. 이런 소식을 알고 난 팬분들이 감동을 받으면서 장민호에게 걱정해준다. 다음은 다른 소식이다. 인천시 남동구 고잔동에 위치한 노인양로 시설인 소망의 집은 지난해 십이월 십일일 특별한 공격 대접을 받았다고 십오일 밝혔다. 인천의 아들, 송도의 남자 장민호 팬클럽인 민호특공대 회원들이 선행의 아이콘인 장민호의 인품에 걸맞는 팬심으로 영탁, 이찬원과 함께 씨에프 모델로 활약 중인 미스터피자의 피자와 치킨 세트를 쏜 것이다. 민호특공대 관계자는 장민호의 고향인 인천에 후원을 하고 싶어 하던 중 인천에서 자원봉사와 사회복지를 실천하며 인천 사회복지시설들의 열악한 현실을 잘 알고 있는 이들에게 평소 후원을 많이 받지 못하는 시설을 추천받아 힘들고 춥게 보낼 수 있는 연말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도록 나눔을 베풀게 되었다고 한다. 인천 남동구의 소망의 집과 영문지역 아동센터, 미추홀구의 스텔라의 집, 단기 청소년 쉼터 바다의 별, 부평구의 굿프렌드, 예림 공동생활가정, 중구의 인천 자모원 등 인천의 다양한 지역과 분야의 시설에 피자 세트를 후원 중이며 타 지역에도 민호특공대가 쏘는 특별한 공격을 대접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소망의 집 관계자에 의하면 장민호님의 팬클럽인 민호특공대는 단지 피자와 치킨만을 후원한 것이 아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급격한 증가로 인해 사회적 거리 두기를 하느라 외부와 단절된 생활을 하시며 양로원 어르신들에게 먹는 즐거움도 드렸지만 무엇보다 외부 활동을 못하는 답답한 상황에서 유일한 즐거움이 되어주고 있는 트로트 열풍의 주역 중 하나로 티비에서 맨날 보던 사람인 인천 출신 트로트 가수 장민호의 팬클럽 민호특공대 덕분에 내가 특별한 존재가 된 것 같다고 너무 행복하시다며 즐거워하셔서 기쁨이 두 배가 되었고 맛있는 간식과 함께 행복함까지 덤으로 후원해 주신 것이다. 그래서 더욱 감사드린다. 라며 민호특공대 회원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했다. 소망의 집은 지난 팔월 이십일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 이십일 회였던 전국 콜센터 대전 당시 인천 대표 가수로 출연하였고 장민호와 전화 연결되었던 시청자가 정동원과 듀엣으로 불렀던 파트너를 신청해 백 점을 맞아 극적으로 본선 진출 티켓까지 거머쥐고 그때 받은 가정용 철봉을 소망의 집 어르신들의 근력운동에 도움드리고자 기증받은 바 있다. 소망의 집은 천구백구십구 년 설립되어진 노인양로시설로 현재 노인뿐 아니라 이십, 구십 대까지의 다양한 연령층의 장애인 및 등급을 받지 못하여 돌봄의 공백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함께 입소해 생활하고 있다. 장민호는 무명 시절부터 평소 선행을 실천하기로 유명한 가수이다. 자가 격리 중이었던 장민호의 건강을 걱정하는 와중에도 인천의 열악한 사회복지시설을 위해 통큰 후원으로 나눔을 실천해주신 민호특공대 회원들과 인천을 비롯한 전국의 사회복지시설 이용인과 종사자들이 테레사 효과를 보며 면역력에 도움이 되어 코로나십구의 위기를 잘 이겨낼 수 있길 바라고 민호특공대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존재해준 가수 장민호의 건강과 활발한 활동을 기대해본다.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기를 바랍니다.